탈북자들의 아버지, 오늘의 주인공 김용화 회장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탈북 난민 인권연합의 김용화입니다.
탈북 난민 인권연합 어떤 단체입니까?
인권연합. 예, 중국이나 삼국에서 떠도는 우리 북한 주민들, 그런 사람들을 위주로 해외에서 제일 어렵게 좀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어쨌든 살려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좋습니다. 그 탈북난민 인권연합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들어오신 분들 많으신 거죠?
지금까지 10여 년 동안 한 6천여 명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제가 혼자 한 건 아니고 대한민국 세계 각국의 많은 인권을 사랑하는 분들이 같이 힘을 합해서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한테는 오직 희망이라는 건 도움이 희망이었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더 살려가지고 저희 목표는 10만 명만 대한민국에 들어오면 이 전쟁 없는 남북한 통일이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운동은 지금까지도 오늘 현재까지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혹시 김용화 선생님도 탈북을 처음 결심하게 된 게 언제십니까?
저는 한참 됐습니다. 1988년도.
올림픽 때네.
예. 제가 88년 7월 13일 북한에서는 1호 열차라고 하게 되면 김일성이나 김정일이가 움직일 때 2호 열차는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지시, 당에 따라서 움직이는 열차, 그러니까 일명 군수열차라고 보는 게 적답인데 그 열차, 군수열차 호송을 맡았습니다.
네.
근데 열차가 노후된 열차였기 때문에 7개의 열차가 전복되는데 그 열차 전복이 제가 당에 충실하지 않은 죄로 그렇게 해서 이 동지 재판을 받게 됐고, 예, 결국 사형 직전에 동료의 그 연락을 받고 그냥 뭐 몸에는 권총 한 자루에 당증을 차고 어쨌든 보이지 않는 쪽에 가서 죽으려고. 근데 북한에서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만 해도 자살도 민족반역자 딱지가 붙었기 때문에, 예? 그 3대가 이 완전히 그 작살 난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보이지 않는 데라도 가서 죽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떠난 걸음이 혜산.
예.
근데 혜산에 가니까 중국이 보였고, 중국이 보이니까 차라리 중국 땅에 가서 죽으면 누구도 모를 것이다. 그 중국에 그렇게 해서 7월 25일 날 밤 10시 압록강이 그때 7월 달이니까 장마가 엄청 졌습니다. 헤엄을 쳐서 넘어갔는데 정작 중국 땅에 들어가니까 권총 안전장치를 풀었지만 죽을 생각보다 이 땅에선 내가 떠돌이해도 살 수가 있지 않겠냐. 예? 그렇게 해서 거기서 가게 앞에 신발을 기울러 나온 조선족 할아버지 한 분이 그 한국 그 라디오를 듣고 있는데 라디오에서 김만철 씨 가족이 딸하고 제주도에서 대화하는 걸 제가 들으면서 야, 이게 남조선 사람들 이렇게도 거짓말을 잘할까. 예? 제가 그때 당시에 86년 1월 22일 날 김만철 씨 일가가 달아났을 때 철도안전부에서 저도 거기 100여 명이 동원됐을 때 잡으러 나갔던 사람인데 거기서 하는 이야기가 동해함대 사령부에서 달아나는 걸 바다에 침몰해서 없애버렸다.
네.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남조선에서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을 했지. 근데 쭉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제가 북한에서 거짓말을 당했다는 걸 느끼면서 야, 저 같은 이 직위에 있는 사람도 거짓말을 당할 정도니까 북한 백성들이 어느 만큼 사기와 기만에 빠져서 여태껏 살아왔을까. 참 그걸 보고서는 제가 살아야 되겠다.
예.
살아서 희망을 주는 쪽으로 제가 좀 가보겠다 해서 그때 방아쇠를 당기지 않고 안전장치를 다시 접었던 겁니다.
자, 아마 분명히 무슨 수배령 같은 게 떨어졌을 것 같은데요?
권총 자체는 흉기가 되기 때문에 북한에서 중국 쪽에다 협조, 그 체포 사진을 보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도착한 게 그 길림성 통화라는 장소에 역전에 가니까 제 사진이 그대로 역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열차는 내가 못한다. 그렇다고 해서 누가 나를 빨리 오라는 데도 없고 제가 그러니까 그냥 걸어서 매학으로 걸쳐서 심양에서 천진으로 해가지고 귀주성, 운남성, 곤명으로 해서 이 호이코로 하는데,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참 감사했던 게 제가 약 1년 정도 걸었는데 머리가 얼마나 길었는데 중국 사람도 제가 더럽다고 옷은 다 깨지고, 그러니까 제가 이 거지나 아니면 정신병자로 봤기 때문에 누구도 주는 사람도 없고 한 11개월 정도 그냥 걸어서 메콩강을 수행해서 건너가게
그렇지. 공안도 안 잡아요.
그럼 사람들하고는 대화할 시간도 없었겠네요.
됐습니다.
말을 안 걸었겠어요. 아예.
말을 해도 제가 말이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배가 고프면 이걸 쥐고 좀 이거 먹는 걸 좀 달라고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오히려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이유이기도 했어요. 사실은 지금 지나보면.
예.
그러니까 왜냐면 멀끔하게 어정쩡하게 다니는 게 아니라,
메콩강을 헤엄쳐 건넜는데 그 베트남 사람들은 뭐 특이하게 좀 키도 작고 그리고 지역이 좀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몇 시간 안 돼서 잡혔습니다.
네.
그러겠지.
예.
외모도 다르고.
잡았는데 그래도 하도 몸이 더러우니까 경찰이 몸수색을 안 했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오토바이를 타고 제가 고개를 넘어갈 때 변을 보겠다고 쉬쉬하면서 잔등을 툭툭 치니까 차를 세운 다음에 그 길 옆에 나섰다가 무작정 그 이 산 아래로 뛰기 시작하는데 그때 총을 쏴서 제가 처음으로 그때 권총을 뽑아가지고 같이 한 방을 쏘고,
어느 정도인지 정말.
깜짝 놀랐겠네, 거기서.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접근을 못한 겁니다.
중국 거지 잡았을 뿐인데, 갑자기 화장실을 보다 도망가더니, 에이!
예.
총 쐈더니 거기서 빵! 오니.
그렇죠. 거지한테서 총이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죠.
그렇지.
진짜 소설 같은.
베트남은 그 다음에 총소리 나고 하니까 한 개 중대 이상이 오토바이 타고 막 달려들고 풀숲에 가서 딱 누웠는데 베트남 그 로카이 쪽에 들어가면 토막뱀이 많습니다. 뱀이 막 이 울루 제가 냄새가 심하니까 거기서 몇 시간을 있다 어두워서 그 다음에 산길을 타고 제가 한 달 정도 찾아 들어간 게 한국 대사관입니다.
어우, 나 지금.
근데 이미 저는 수배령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대사관에서 도와 못 주겠다. 그래서 그 제가 모든 걸 바치고 3,500불을 받아가지고 무역선이 들어오는 장소가 어디냐 하니까 그 어느 참사관이 하이퐁에 가면 무역선이 들어오는 쪽이 있다. 그렇게 해서 몸에다 튜브를 감고 한 400m 정도 수영을 해서 태극기가 걸린 배는 무조건 한국 배라는 걸 알고, 그리고 그 닻을 내린 닻줄을 타고 거기 올랐는데 오름에 보니까 이 베트남 경찰 둘이 자동보총을 딱 내려들고 거기서 제가 2차로 다시 체포된 겁니다.
미치겠네.
거기에서 잡혔는데 그 이틀 만에 북한 대사관에서 찾아왔는데 이 북한 말로 훑고 이게 배를 하나 걷어차더니 민족 반역자 김용화는 지구 끝까지 가서라도 너는 예? 우리가 죽인다. 근데 그 소리 딱 들으니까 그때는 식은땀이 쭉 내리는데 천만 다행인 게 베트남에서 북한 순안 비행장으로 가는 비행기는 매일 있는 게 아니고 한 달에 두 번 뜨기 때문에 그 시간이 있은 겁니다. 근데 세상에 제일 힘들었던 게 제가 어느 때냐면 밖에 운동 나갔다 대못을 이런 거 하나 주었습니다. 그 몸에다 품고 비행기를 타기 직전에 내가 이 심장을 찌르겠다. 감방에 들어와서 그걸 갈 때 세상에 자기가 자기 죽겠다는 흉기를 만든다는 거는 저는 진짜 그때 너무 괴로웠습니다. 근데 이 경찰이 도시락을 가지고 왔을 때 저는 그걸 가지고 머리를 때린 겁니다. 근데 그게 제가 폭행죄로 재판을 받았는데 2년형을 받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2년 동안의 생명을 거기서 만들어버린 겁니다.
잠깐만, 그러니까 북한으로 넘겨줘야 되는데 도시락으로 때린 건 왜 때리신 거예요?
영화야, 영화.
그때는 제가 그 어떤 화풀이, 맹탕 그 베트남 경찰한테, 그렇지요.
그러니까 탈옥의 목적이 아니라 그래서 2년을 받으셨어요.
예, 예.
그 북한 대사관은 황당하겠네요.
근데
지금 데려가야 되는데
재판을 받으니까 그 다음에 손을 못 댔지요. 근데 참 세상에 내가 법을 위반했을 때는 열심히 살아서 과오를 벗고 빨리 사회에 나가는 게 목적인데 언어가 통하지 않고 모든 게 통하지 않다 보니까 시키는 일만 하다 보니까 자꾸 형을 감소해 주는 겁니다.
답답하니까.
예. 그게 저를 더 빨리 죽으라는 거. 저는 형이 감소되는 만짝 제 인생은 빨리 끝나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북으로 넘겨줄 거니까.
예, 예.
또 사고를 쳐야지 뭐.
그 1년 9개월 만에 하도 일을 잘하고 이젠 형이 마감될 때, 이 운동장 청소도 시키고 할 때 제가 감옥을 탈출을 해버린 겁니다.
탈출을 하셨어요.
예. 북송 15일을 남겨두고 제가 탈북을 했습니다.
탈출을 또 세상에.
그러고 거기서 그냥 탈출을 해가지고 다시 메콩강을 건너서 그때부터 걸어서 이 해변가로 하다 산동성 해양현에까지 도착을 했는데 그때가 95년도입니다.
아우,
근데 제가 참 그래도 감사했던 게 거기 가니까 한국의 신혼부부가 거기에 들어왔는데 이게 분명히 남조선 사람이겠구나. 그 땅에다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예, 저 북조선에서 왔는데 좀 살려달라.
아, 말투 안 밝혀지게.
그러니까 남자는 너무 놀래서 어떻게 도와줘야 되냐. 그래서 쪽배 하나만 사달라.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쪽배 그분이 통역을 시켜서 0.3톤짜리 쪽배 하나 가지고 95년 6월달 쪽배를 노를 저어가지고 18일 동안 나침반 하나 가지고 안면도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아, 정말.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정말. 18일 동안 하면서 어떻게 태풍이나 이런 풍랑도 한 번 없었어요?
저는 죽는 게 무서웠으면 그걸 안 했지요.
그렇죠.
예?
아니, 그러니까 먹을 거랑 물은
중국 산동에 가면 이 대빵, 빵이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물은 제가 그 비닐 큰 거 하나 저녁이면 어쨌든 6월의 바다는 낮에는 따갑지만 밤에는 춥습니다. 그런데 추운 만자 거기 이슬이 내리는 게 그걸 모이게 되면 한 3컵 정도 그 종이컵으로 참 바다로 들어오면서 제가 생각한 것 뭐 새도 거기에 날아와 앉아보고 근데 그게 생명이 저렇게 소중하구나 하는 걸 제가 그때 아니 절대로 안 했습니다.
되게 많이 와요? 새 잡아먹을 생각은 안 하셨어요?
숨 쉬는 모든 게 소중했다는 걸 그때 느꼈기 때문에.
그러면 잘못하면 이게 북으로 흘러가잖아요. 해류 잘못하면은.
네, 그러니까 모든 걸 하늘에 맡긴 겁니다.
와.
야.